내가 생애 처음으로 도둑질을 했던 때가 기억이나 정말 오래전 일인데도 생생히 기억하고 있거든. 무엇보다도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있다면 그때 죄책감 같은 게 조금도 느껴지지 않았다는 거야. <laughs> 그때 내가 유치원 다닐 때였나 그랬거든. 옆집에서는 동네 형 집에 놀러 갔다가 나 이제 집에 간다 이러고서 나가려는데 책꽂이 3번에 올려져 있는 구슬동자가 눈에 들어오더라고. 사실 그렇게 갖고 싶은 장난감도 아니었는데 그냥 그렇게 무방비 상태로 덩그러니 놓여져 있는 걸 보니까 참 이상하게 가져가고 싶더라고. 그런데 내가 남의 물건이나 훔치는 그런 도둑놈이 됐다는게 스스로가 너무 자랑스럽더라고 있잖아 이런 유아기 때에는 물건을 훔쳤을 때 죄책감보다는 오히려 성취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다더라고 뭐 그럴만도 한게 어린나이에는 별 희한한걸로도 성취감을 느끼잖아 혼자서 용변을 해결해도 하하하하 혼자서 신발 끈을 묶어도 음하하하하 문틈을 짚고서 끝까지 올라가도 음하하하하 뭐 이러는데 물건을 훔쳤는데도 걸리지 않았다? 오. 그런데 내가 감옥에 들어가면 어떡하지? 뭐 이런 생각이 들어도 괜찮아 신창호처럼 탈옥하면 되니까 하하 <laughs> 이거 봐 아직도 안 잡혔잖아 뭐 여기서 분명히 말해두는 거지만 이런 건 유아기 때 제대로 교육을 받는다면 바로 고쳐질 수 있는 거야 도둑질은 뭐 멋지거나 재밌는 행동이 절대 아니라는 거 기억해 아무튼 no, 내생에첫 도둑질은 어쩌면 완벽 범죄가 될 수도 있었어 그런데 내가 <laughs> 현태 가서 하하 나 이거 옆집에서 훔친 거다 라고 자랑을 한게화근이었지 지금 뭐라 그랬냐 이러면서 형이 굉장히 심각한 표정을 짓더라고. 나는 사실 형한테서 칭찬을 받을 줄 알았거든. 근데 그걸 새벽하더라고. 내놔. 싫어. 내놔. 싫어. 내놔. <laughs> 얘들아, 조심히 다녀야지. 평소였다면 불같이 화를 냈을 작은누나인데, 왠지 그날따라 기분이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 나 아, 맞다, 다행이다. 죽음은 피했구나. 뭐 작은누나가 기분이 좋아 보여서 다행이었지만, 우리 형이 작은누나한테 혼나는 걸좀 보고 싶었거든. 그게 좀 아쉽더라. 어, 처음 보는 장난감이네. 이거 누구 거야? 아, 그거 내가 옆집에서 훔쳐온 거다? 평소에도 자주 화를 내는 모습을 많이 봐오긴 했지만 내가 그 표적이 된건 그때가 처음이었지. 그때 형도 같이 혼났어. 동생이 물건을 훔쳐는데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는 이유였지. 그리고 몇 마디 하고서 보내주더라고. 그래서 나도 당장 돌려주고 오겠습니다. 이랬는데 안 돼. 훔쳐온 장난감 들고 훈육받을 준비하고 있어. 후, 훈육? 훈자 고기? 그렇게 나는 새로운 사실을 하나 배웠지. 심재어 고기엔 여러가지 뜻이 있다는 걸 그렇게 거의 1시간동안 벌을 받았던 것 같아 아 이제 돌려주고 와도 돼? 이, 이제 TV에서 만화할 시간인데 그런데 오늘 만화 볼 생각 절대 하지 말라는 거야 누군가가 소중히 여기 는걸 빼앗긴 기분이 어떤 건지 너도 알아야 된다면서 그제서야 내가 정말 큰 잘못을 저질렀다는 걸 깨달았어 고작 장난감 하나 때문에 천사소년의 뒤를 못 본다니 고작 장난감 하나 때문에 작은 누나의 신뢰까지 잃었다고 생각하니까 스스로가 너무 한심해 보여서 울음이 터져나오더라고 그때때만 지금 큰누나가 "요, 왔어~" 하고 게스들어온 거야. 그리고 내가 우는 걸 보더니 "응, 뭐야, 뭐야, 무슨 일이야?" 그리고 내가 도둑질을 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나서 큰누나도 혀를 끌끌 차더라고. 쩨쩨쩨, 저런저런. 그런데 그게 웬 돈이냐고 작은누나가 물어보니까... 어, 엄마 지갑에서 훔쳤다더라고 좋아, 지금 돌려주고 오면 만화는 보게 해줄게. 며칠 전에 내가 작은 누나한테 전화해서 그때 일에 대해서 기억하냐고 물어봤었는데 작은 누나는 전혀 기억을 못하고 있더라고. 그런데 그것보다 우리 형이 매일같이 슈퍼에서 아이스크림을 훔쳐먹는 게더큰 문제였다는 거야. 한참 나중에서야 엄마가 다 변상해줬다더라고. 나는 전혀 모르고 있던 사실이었어. 참 우리 형은 할수 있는 못된 짓은 다 하고 다녔어 그치? <laughs> 잠깐 그러면 나한테만 훈육한 거야? 뭐무튼 어, 지금 생각해도 그때 자고누나의 대처가 정말 훌륭했다고 생각을 해 나는 지금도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 만약 그때 자고누나가 그렇게까지 다그치지 않았다면은 내가 나쁜 성버릇을 고치지 못했을지 줄... 우와 신창원은 경찰이... 어 그리고 얼마 안 가서 신창훈이 잡혔다더라고